오늘의 게임 벅샷 룰렛입니다. 총을 쏴서 괴물을 죽이는 게임이죠. 가봅시다. 시작. 클럽 뭐야? 뭐 내가 움직인 게 아니야. 자동 움직임이야. Yeah. Oh, yeah. 어떡하라고요? 아, 오케이. 가자. 동의서에 사인을 해주십시오. 엔터. 덤벼라 괴물아. 내 힘을 보여주도록 하지. 하나는 실탄이고 두 개는 공포탄이야. 탄은 내가 넣지 순서는 아무도 몰라. 실탄 하나, 공포탄 두 개. 하지만 여기서 나는 도박을 노린다. 가자! 아, 늦었다. <laughs> 안 돼! 절대 피해, 절대. 오, 나이스. 님 뒤졌어. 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 나래. 깔끔하죠? 3, 2. 좋습니다. 그렇다면 이번 또한 도박을 들어간다. 공격해! 나이스! 너무 쉽잖아요? 아, 이 정도는 해야지 총게임을 해봤단 말이 나오지. 레벨 2. 이번엔 게임을 좀 더 재미있게 해볼까. 오, 두 개씩 아이템을 받는 거야. 장전하기 전에 더 많은 아이템을 주지. 돋보기? 맥주 맛있겠다. 실탄 하나, 공포탄 하나. 가봅시다. 약실을 여어 장전된 탄을 배출합니다. 현재 약실에 장전된 탄을 확인합니다. 아니, 도박을 들어간다. 공격해! 나이스 이거지. 별거 없구만. 야, 씨, 저건 뭐야? 피 빠는 거네. 담배로 피를 빨아? 후, 언제나 도박은 내 손나귀에 달렸지. 뭐야 이거? 어? 방금 뭐야? 실탄 2개, 공포탄 2개. 쇠톱, 샷건의 데미지가 2배로 되고 수갑은 그거네. K네, K. 실탄 2개, 공포탄 2개였나? 어, 기억이 안 나. 오케이. 그러면 저는 한 번에 가겠습니다. 잘라주고요. 죽여줍니다. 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 나네. 피 2대 깎았고요. 이번에는 공포탄일 겁니다. 맥주를 먹어주고요. 공포탄을 빼주고 크! 죽여줍니다. 죽어라 이 자식! 우리 무승부로 하지 않을래? 절대 피해! 네, 안돼, 안돼. 아. 아니 양아치가 지들은 칼 3개 주고 난 쓰레기만 주고 씨. 아니 이딴 거만 <laughs> 주면 뭐 하자는 거야. 아, 내 운에 맡긴다. 카랏! 에빠지.
에반데? 안돼! 안돼! 어림도 없지. 그렇지! 어? 죽어라 이 자식! 나이스 이거지! 아, 너무 쉽잖아. 멍청한 새끼. 자, 이러면 실탄 하나 남았거든요? 넌 죽는 거야 이 자식아. 잘 가라. 별것도 아니었구만. 승리해버렸고요. 해골이군요. 해골은 뭐지? 드디어 마지막 승부를 겨룰 때가 왔군. 제세동기도 없고 수혈도 금지. 너랑 나, 나랑 너 둘이서 삶과 죽음의 경계에서 춤추는 거지. 손모가지 날아가나 봐. 어? 뭐 하는 건데? 네 개씩 아이템을 받는 거야. 이게 담배인가? 야, 담배만 주는 게 어딨어? 칼! 오케이! 실탄 하나, 공포탄 두 개. 긴장, 차질 획득. 가자! 실탄 하나 적중 갑니다. 아, 아주 재밌군. 아니, 재미없어요. 아니, 피할 거야. 아씨. 선 넘지 마라 진짜. 사사네요, 사사. 아니, 개싸배 맞잖아. 맥주 3개는 취하잖아 이 정도면. 돋보기 확인합니다. 아, 빼줄게요. 빼고 7분의 4의 확률을 믿겠습니다. 오케이, 가자! 도박은 확률 게임이라고 친구. 죽어! 아, 아주 좋아. 이러면은 2분의 1의 확률. 여기서 실탄이 나올 확률은 3분의 2라고 봅니다. 왜냐고? 내 맘이야! 아, 조졌네. 제발 실탄 빠져라. 나이스! 한 번 더 실탄? 안 돼! 안 돼! 이런 마지막 실탄 하나 남은 건가? 젠장. 응? 개반데? 뭔 운빨이냐? 전생에 나라를 구했나, 씨. 아니, 이 미친. 3, 2. 바로 긁어. 바로 잘라버려. 수갑 채워. 넌 이번 한 번에 너의 운명이 달린다. 가자! 죽어라, 이 자식! 나이스! 이거고요. 자, 아까 3분의 2 확률이었는데 이제 2분의 2 확률이 되었죠. 그럼 이제 공포탄의 확률이 생겼다는 거죠. 마셔줍니다. 아, 안 돼! 조졌다. <laughs> 잠깐만. 야! 와, 씨, 개 그지 같은 운빨.
4대2. 우선 한 번은 확인해 줄게요. 무조건 실탄이긴 할 겁니다. 잘라주고요. 수갑을 채워줍니다. 오케이. 죽어라 이 자식. 하. 자, 이번이 마지막이죠. 뭐야, 준비됐나? 오, 뭐야. 보기. 과연? 오케이. <laughs> 아, 어떡하니 정말. 준비됐지? 간다. 간다. 야무지다. 응? 뭐야? 응? Show me the money. 이 돈으로 이제 저는 자취를 할 겁니다. 샷건도 가져왔네? 다 가져갔어. 67,580달러면 얼마야? 91,749,987원이네요. 아, 개나이스다. 자, 이렇게 오늘의 게임 아주 이지하게 마무리하면서 저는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안녕. 멤버.